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엘지워시타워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엘지워시타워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열여덟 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삼십만 팔천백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엘지워시타워의 평균 가격은 백구십구만 사천칠백삼십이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팔백이십육 개입니다. 엘지워시타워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오히려 죽은 공간 없이 사용하니 더 만족. 사 위 상품입니다. 다행히 타워만 따로 판매하는 걸 알게 되어 구매하게 된 건데 아주 만족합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또 작동 중 엘이디를 터치해주시면 건조기 안에 작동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싱크대 아래 설치 공간과 딱 맞아서 너무 좋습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사. 제작자분의 세심함이 감동받을 정도로 디자인 또한 이쁘고 손글씨의 인쇄물에서 대표님의 섬세함 또한 감동 오. 아기 있는데 집은 비좁아 건조기 못 놓은 분들 필수 가전입니다. 감사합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